오늘 같이 보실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일 장 삼십사 절로 삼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소리를 들으시고 노하사 맹세하여 이르시되 이 악한 세대 사람들 중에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주기로 맹세한 좋은 땅을 볼 자가 하나도 없으리라. 오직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온전히 여호와께 순종하였은즉 그는 그것을 볼 것이요 그가 밟은 땅을 내가 그와 그의 자손에게 주리라 하시고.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했을 때 초기에 있었던 일들을 모세가 회상하면서 쓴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출애굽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래 가고자 했던 목적지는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현대 지명으로 말하면 이집트에서 예루살렘이 있는 이스라엘까지의 거리입니다. 그 거리가 육백사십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요즘 사람들이 스페인에 있는 산티아고 길을 많이 걷는데 그 길이 한 팔백 킬로미터 되는데 한 삼십 일에서 사십 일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출애굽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는 어린아이들도 있고 가축도 있었기 때문에 속도가 안 난다고 해도 두 달 정도면 충분히 도착할 수 있는 거리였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두 달 정도면 갈 수 있는 거리를 사십 년이 걸려서 가나안에 도착하게 됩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에서는 그렇게 된 이유를 모세가 설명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을 제가 다시 읽어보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은즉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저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들어가서 올라가서 가나안 땅을 차지하라라고 말씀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걱정하면서 먼저 정탐꾼을 보내보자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모세가 각 지파 중에 한 명씩을 뽑아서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내게 됩니다. 여기까지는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정탐하고 온 그 정탐꾼들의 반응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정탐꾼들은 하나님의 명령과 다르게 그 정탐을 하고 와서 올라가지 않겠다라고, 그 가나안 땅으로 올라가지 않겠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신명기 일 장 이십육 절로 이십구 절 말씀을 보면 그러나 너희가 올라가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장막 중에서 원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게 하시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도다. 우리가 어디로 가랴? 우리의 형제들이 우리를 낙심케 하여 말하기를 그 백성들은 우리보다 장대하며 그 성읍들은 크고 성곽들은 하늘에 닿았으며 우리가 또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노라 하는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낙 자손이라는 것은 아주 큰 거인을 말합니다. 창세기에 나오는 네피림의 후예라고도 말을 하고, 아무튼 뭐 엄청나게 골리앗과 같이 큰 거인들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길 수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성읍도 굉장히 크고 그 성이 하늘에 닿을 정도로 그렇게 큰 성을 가지고 있으니까 우리가 도저히 이길 수 없다고 정탐꾼들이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탐꾼 중에 다수는 하나님이 우리를 미워하셔서 이 사람들에게서 우리를 죽게 하시려고 하는 것 아니냐 하는 의심까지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곳을, 그곳으로 쳐들어가는 것을 포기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열두 정탐꾼 중에 여호수아와 갈렙은 전혀 다른 말을 합니다. 민수기 십사 장 육 절로 구 절 말씀을 보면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다른 열 정탐꾼들이 도저히 그 백성을 이길 수 없는 거인들이다라고 말했는데 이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들을 우리의 먹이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백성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사람들에게 말을 했습니다. 이 여호수아와 갈렙이 다른 열 정탐꾼의 반응과 이렇게 다른 말을 하듯이 이들이 앞으로 겪게 되는 일들은 아주 다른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다고 했던 사람들은 하나님의 아주 무서운 벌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인 신명기 일 장 삼십사 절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소리를 들으시고 노하여 이르시되 이 약한 세대 사람들 중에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주기로 맹세한 좋은 땅을 볼 자가 하나도 없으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열, 열 정탐꾼들은 하나님께서 노하셨다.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들이 원했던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죽을 수밖에 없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좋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고, 특히 여호수아는 모세를 뒤잇는 이스라엘의 최고 지도자의 자리에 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여호수아와 갈렙과 이 열 정탐꾼은 분명히 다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모두는 이 가나안 땅이 좋은 땅이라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그러나 이 열 정탐꾼은 우리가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적이다라고 말을 하고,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들은 우리의 먹이에 불과하다, 우리가 이길 수 있다라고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왜 이런 차이가 나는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차이가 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열 정탐꾼들은 기본적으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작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이들은 가나안 성과 그 성읍과 사람이 큰 것을 보고 겁을 내고 하나님을 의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들은 즉시 하나님을 원망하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미워하신다라고 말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멸하시려고 한다는 그런 의심을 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뭐라고 말합니까? 민수기 십사 장 팔 절에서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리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면이라고 이렇게 조건문으로 말하지만 이 전후 문맥을 살펴보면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기 때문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인도하여 들이시고 우리에게 그 땅을 주실 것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 앞에 열 정탐꾼은 하나님이 우리를 미워하신다고 의심을 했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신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땅을 우리에게 줄 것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이 열 정탐꾼과 여호수아와 갈렙의 차이는, 이 열 정탐꾼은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신이 없었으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그 분명한 믿음과 확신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주 큰 차이를 나타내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지 못했던 사람들 눈에는 이 가, 가나안 땅에 있는 그 성은 너무나 크고 그 사람들은 너무나 무서워서 우리가 도저히 이길 수 없는 것으로 그렇게 보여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있었던 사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확신하고 있었던 여호수아와 갈렙의 눈에는 그들은 우리에게 먹이에 불과하다, 우리가 능히 이길 수 있는 것으로 보여졌다 하는 것입니다. 민수기 십사 장 구 절 말씀을 다시 읽어보면 여호수아와 갈렙은 이렇게 말합니다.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백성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라고 말합니다. 또 이어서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을 합니다. 열 정탐꾼들은 하나님을 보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무서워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을 무서워했습니다. 거대한 거인들을 무서워하고 그 성읍들을 무서워했습니다. 세상을 무서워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쉽게 하나님을 거역하게 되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못해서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성이나 거대한 성곽을 보는 것이 아니라 또 거대한 백성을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았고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또 그런 성곽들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만약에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탐꾼의 말을 듣고 그 가나안 땅을 침범하는 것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수아와 갈렙의 말을 듣고 바로 가나안 땅으로 쳐들어갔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당연히 하나님 말씀대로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가나안을 쉽게 정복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십 년 동안 광야를 헤매지 않고 두 달 만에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었을 것입니다. 물론 객관적인 어떤 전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길 수 있는 확률이 적은 그런 전투였, 전투일 수 있었을 것입니다. 열 정탐꾼의 생각처럼 여러 가지 조건에서는 이스라엘이 이기기 어려운 전쟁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이기게 해주시면 그 어떤 불가능한 일도 이루어낼 수 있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길 수 있다는 것을 분명히 믿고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이 믿음의 힘이라는 것은 대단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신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함께 하신다라는 사람들의 마음에, 우리 눈에는 세상 사람들이 볼 수 없는 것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길 수 없다고 하지만 믿음을 가진 사람, 믿음을 가진 여호수아와 갈렙은 이길 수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보면 허황되다고 말할지 모릅니다. 저렇게 성읍이 크고 저렇게 거인들이 있는 나라를 어떻게 이스라엘이 물리칠 수 있는가? 그건 불가능하다는 것이 현실적이고 그것이 우리의 몫이니까 우리 능히 이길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것을 그것은 현실적이지 못하고 허황된 것이라고 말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될 것은 이 세상은 사람들의 그런 판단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들의 계산대로 세상은 흘러가지 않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대로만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보통 사람들이 바라보지 못하는 하나님의 힘이 작동하는 세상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능력을 발휘하시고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있는 그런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음을 우리가 인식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도저히 불가능한, 불가능하다고 하는 일들을 이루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까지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출애굽을, 출애굽의 시작부터 세상적으로는 말이 안 되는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목동으로 살고 있던 모세를 부르셔서 애굽 왕에게 가서 출애굽을 하겠다는 말을 해라고 했습니다. 세상적으로는 진짜 바보 같은 일이고 그것이 과연 가능하겠는가, 아무도 불, 가능하지 않다고 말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애굽 왕은 자기들이 잘 노예로 부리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풀어줄 수밖에 없었고, 하나님은 홍해를 가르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그것을 쫓아오는 애굽 군세들을 그 홍해물에 수장시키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까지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능력과 보호하심을 따라서 세상에서는 도저히 불가능하다는 일들을 이루면서 이제까지 왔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가나안 사람들의 키가 크고 성읍과 그 성이 크다고 해서 이길 수 없다고 말을 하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그들은 하나님을 믿지 못함으로 세상이 또 깜짝 놀랄 만한 그런 큰 일들을 이룰 수 있음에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일을 이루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진노를, 진노를 당하는 그런 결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셨다. 놀라운 방법으로 우리를 출애굽하게 하시고 이제까지 이끌어오신 그 하나님을 믿고 바라보며 앞으로도 놀라운 일들을 이루실 거라는 그런 믿음을 가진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의 앞에 인정받게 되고 더 큰 하나님의 일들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믿어야 합니다. 어렵고 힘들고 아무런 희망이 없는 것 같고 도저히 이길 수 없는 문제를 만날 때마다 우리는 열 정탐꾼들의 의심의 길이 아니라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하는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우리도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함께하실 때 우리의 모든 문제들이 해결될 수 있고 놀라운 일들이 벌어질 수 있다는 것을 믿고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예비해 두신 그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의 신앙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